아야, 불보이나 한 판 더 하죠. 아, 일단 게임 저장하고 끄자. 아, 이건 눈갱하려고 한 게 아니고 지금 노가다 중이었어요. 노가다. 어우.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저장됐나? 아, 됐네. 아니, 어지간하면 버티겠. 어우, 토할 것 같아. <laughs> 아, 노수혈액 플레이를 해볼까 해요. 앞주 있습니다. 파판 재밌게 하고, 짜증나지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게임 자체가 좀 그지 같은 게 서브 퀘스트도 죄다 복붙이야. 노수혈액 플레이 가자. 토리코가 나온다고? 토리코? 만화요? 아, 요번 한 번만 더 1회차 플레이를 할게요. 아, 톱단창으로 노수혈액 플레이. 어우. 아, 저 소마는 진짜 소마는
Oh, yeah.
해야 되는데 저거. 당분간 못하겠네요. 멀미가 진짜 쩐다. 와, 이 정도로 심한 게임이 있구나. 오. 고고.
아, 근데 내일은 그럼 어떻게 하지? 아, 다른 게임 플레이 해야 되는데. 아, 내일 압주 할까? 압주? 압주가 한 3시간 걸리나요? 3시간? 오, 미친 것 같아.
Good.
정말 최고의 게임이다. 셀리의 법칙은 방송이랑 안 맞고 더룸은 깼잖아요? 아, 내일 그럼 압주 할게요. 압주. 압주 3시간이면 딱 알맞겠네. 아, 데몬즈 소울도 지금 계속 말하는데 막, 토기가 막 올라오네. 아, 이런. 아, 미친 피한 줄 알았는데. 아, 이 망할 잡것이? 아, 이번에 타이밍 안 맞았어. 신이시여 절 구원하소서. 아유, 이겼다. 아, 근데 총이 없네. 압주는 심해공포증이요? 바닷속 돌아다니는 게임이구나. 압주 힐링 게임 맞지 않아요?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러게요. 수혈액이 있는데 쓸 수가 없네. 얘한테 죽겠지 뭐. 아우, 망할. 아, 심해 공포증까지는 없긴 한데. 아, 있나? 없을걸? 모르겠네요. 아, 근데 깊은 바다가 좀 무섭게 느껴지긴 하는데 그걸 공포증이라고 봐야 될지 모르겠다. 공포증은 아닌 것 같아요.
갓무기로 가자. 갓갓. 블본 맞습니다. 소마가 최초 수준이네요. 저렇게까지 어지러운 게임 처음 봤어. 어우, 쩔어. 똥템으로 안 돌아요. 최강의 템으로 돌 겁니다. 엄청난 템으로. 아니요, 저게 암네시아도 제가 켜본 적은 있거든요. 예전에. 근데 요런 느낌보다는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모르겠네요. 근데 지금 이건 아닌 것 같아.
I the I P. Now.
아, 어떻게 저런 미친 게임이 나올 수가 있지? 아니, 3D 멀미라기보다도 저건 그 카메라 효과가 멀미를 좀 심하게 유발하는 것 같아요. 원래 블본도 저 프레임 드랍 때문에 멀미를 느끼는데 아까 그 게임 하다 와서 그런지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네. 어우, 힐링되는 느낌이야. 효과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 블본은 2 안 나오나? 라오어는 2 나온다던데. 어제 뭐 발표됐다죠?
Oh, and I'm guilty.
뭐였지?
You must have had. Well, I don't, but I'm.
플스
This time, whatever, what it.
뭐였더라? 플스
Tail. But if it's blood you're interested in, you should try the healing church, the and the back, Yarnamite, nor the.
아, 얘 인성 봐라, 인성. 2018년이요? 너무 멀다. 네, 솔직히 라오어 2는 안 나왔으면 했는데. 아니, 안 나왔으면 했다기보다도 조엘이랑 엘리를 안 건드렸으면 했어요. 언차포는 알 바 없습니다. 내가 알게 뭐람. 자, 변형 공격을 좀 연습해볼까?
아, 좀 헷갈린다. 네, 파트 2라는데 안 돼! 나 S2도 못 반다고. Nice. 아, 미친. 노웨스트 플레이는 역시 너무 어려운 거 아닐까? 그 피해 기쁨을 빨리 얻어야 되는데 수혈액으로 그거 하는 거. 축복 편지는 없는데 내장 뽑기 할 때 회복하는 게 있죠. 과연 깰 수 있을까? 아, 변형 공격이 엄청 세네요. 데미지가 80 가까이 나오는 거. 어! 아, 한 대 더 때렸어야 되는데. 아, 미친. 초당 HP 회복 활정성이 있다고요? 저 잘하면 트위치로 넘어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유튜브가 주라서 제가 트위치로 넘어가면 트위치는 시청하는데 특별히 불편한 거 없나? 헷갈려. 앞주 Easter egg요? 자, 일단 돌멩이. 트위치가 더 화질 낮을... 멀미가 안 가라앉는다. 정말 대단한 게임이다. 노수혈액 플레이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보스도 노수혈액으로 잡아야 되잖아요? 야, 미친. 다음은 좀 힘듭니다. Yes.
노패링 플레이가 현실적인 것 같다고요? 아, 근데 그 피해 기쁨 얻는 순간 좀 더 할만할걸요? 자, 강아지가 온다. 안 온다. 아, 이제 미친놈이? 아, 변형 공격이 진짜 세구나. 처음 알았어. 이렇게 센 줄. 대신 거리 같은 건 좀 잘 봐야 되겠다. 아니요, 트위치 계약 그런 게 보이는 게 아니라 그런 건 전혀 안 보이고. 오, 됐어 됐어. 그런 게 아니고 댓글 같은 거 넣는 게 좀 더 편한 것도 있고, 그 요즘 유튜브가 너무 불안정해갖고 보는데 너무 지장이 커서 생각 중이에요. 유튜브가 뭐 내년쯤 되면 괜찮아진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 요즘 너무 좀 방송이 그래요. 불안정해요. 어차피 올리는 건 유튜브에 올리니까 그런 부분은 별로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제가 왜 근데 이거 노수혈액 플레이를 하냐면 지금 그 방송 보면서, 아니 뭐야, 그 생방송 하이라이트 편집하면서 보니까 너무 좀 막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보단, 아니야, 여기부터 하자. 아오! 아, 잠깐. 아, 무섭다. 이게 지금 실수하면 간다. 우와! 미친. 아, 유튜브에 이것저것 한다는데, 아니 근데 뭐 애매하다. 야, 이럴수가. 얘한테 죽다니. 좀 쩌는데? 아, 요거 안 죽었구나. 아, 노수혈액이니까 수혈액 팔아도 되겠다 진짜. 달려라 달려라. 안돼, 피했어. 강아지도 피했고. 아! 아, 이거 타격 너무 크다. 피해 기쁨 얻을 때까지는 진짜 고생 많이 하겠다 필드에서. Come on. 아, 설마 얘한테 또 죽진 않을 거야. 네, 불보는 잔불 같은 거 없습니다. 죽어서 페널티 입는 게 없어요. 아니, 내 소리를 듣고 나서 달려라 하니란 걸 아는 순간 결국 달려라 하니를 안다는 거잖아요? 나랑 똑같은 분들이. 아, 이 조금 멀미가 가라앉은 것 같아. 뭐요? 아톰? 오, 이게 여기서 나오는 경우가 있구나. 짜릿해. 축구왕 슈돌이 맞아요. 저 그거 열심히 봤습니다. 그거랑 주라기 월드컵.
근데 조금 난감한 게 낙하 데미지. 낙하 데미지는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되지? 물론 불본이 그렇게 낙하 데미지가 큰 건 아닌데 그렇다고 쳐도 무시할 만한 데미지도 아니어서.
What am here? Prepare there and what's
주라기 월드컵을 모르는구나.
what are you?
아는데 모른 척하는 거죠? 그거랑 아이언 리거. 일단 여긴 됐고. 게임 종료 신공이요? 그거 근데 쓰기에는 제가 손이 그렇게 빠르질 않아서. 아, 그래도 요 정도 데미지면 할만하긴 한데. 아, 얘한테 변형 공격 쓰면 좋다 그랬지? 아니야. 난 사냥꾼이 아니란다. 아, 일단 쇼컷부터 뚫어놓자. 오, 수혈액을 안 쓰고 쇼컷을 뚫을 수 있게 됐어. 나중에 언젠간 no damage 플레이 이런 거 해봐야 되겠다. 가능할 리가 없지만.
We have precisely.
2타째가 좀 느리네. 아니, 3타째. 3타째가 너무 느려. 틈이 꽤 많이 남거나 아니면은 저게 되지 않는 이상 좀 쓰기 힘들겠네요. 치카게나 까마귀 컨셉이요? 치카게는 일단 할 생각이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톰이 우익이라고요?
설마. 그럴리가. 와라. 오오오. 진짜 regain 없으면은 노수혈액 플레이는 꿈도 못 꿀 텐데 regain 있으니까 대충 할만할 것도 같아요. 안돼! 맨손 부식깃. 지 손에 불질러 싸우는 건가? 요것들을 어떻게 할까? 한 마리만 오면 좋을 텐데. 아, 뭐야 저거. 안돼. 야, 무서운데? 아, 미친. 와. 자, 에너지를 한번 보자. 6. 이게 바로 1%의 행복인가? 야, 이거 난감한데요? 아, 미치겠다. 무서워서 다가와서 패링을 못 넣네. 얘는 됐고. 어우, 미치겠네. 맞아, 그냥 연타하면 죽일 수 있지. 아, 내 아까운 수혈액. 지금 이 상태에서 요거 쓰면 어떻게 되지? 못 쓰는구나. 수혈액 충전하는 거 쓰려고 했는데 못 쓰네요. 아, 그러네. 노수혈액 플레이하면 수혈액 충전도 안 되는구나.
참 난감하다. 여기로 가면 왠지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이 상태로 보스요? 그건 좀... 아, 살아나오면 그대로 보스를 가죠. 여기서. 여기랑 저쪽 아래. 와라, 멍멍아. 얘한테 죽을 것 같아. 아이, 미친. 왜 이렇게 많냐. 날 봐주면 좋을 텐데. 됐어. 어우, yes. 두 마리가 같이 하필. 미치겠네. 아, 안 죽었어. 미친. 아직 안 죽었어. 아, 지금 내가 지금 생사의 기로에 서 있는데 지금 카드캡터 체리를 얘기하고 있어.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됐어. 진짜 너무들 하시네. 오, 살았어. 제가 이렇게 뛰어납니다. 여기가 거기지? 여기도 못 이길 것 같다. 차라리 지금 야수랑 싸웁시다. <laughs> 아, 들켰다. 나중에 실수한 척 수혈액 한번 쓰려고 그랬는데.
자, 달려가자마자 대가리를 바로 찍은 다음에 페리 그로기 상태 만들고 내장 뽑기 딱 하고 시작을 하자. 자, 간다. 네, 달려가서 바로 이렇게 달려가서 대가리 빡 찍고, 계획이랑은 꼭 달라지더라. 아! 깔끔하다. 야, 첫 공격도 못 피하고 죽는구나. 제기랄. 자, 우리 피를 1이라도 늘리자꾸나.
Hello, good I honor and you will to.